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은 담마의 노래 백오십 쪽 맨 아래 게송입니다. 불자여, 이 경지는 헤아릴 수 없으니 이른바 여러 보살의 깨침을 따르는 지혜인 까닭입니다. 화엄경 십지품의 게송입니다. 앞서서 화엄경 십지품에 대해서 쭉 거명을 하고 모든 부처님이 바로 이 십지를 말씀하셨다. 이것이야말로 보살마살이 깨침으로 가는 가장 좋은 길이며 청정한 법 광명의 문이니 이른바 보살의 모든 경지를 분별하여 연설하는 것입니다. 했죠. 그래 놓고 맨 마지막에 이 경지는 헤아릴 수 없어. 머리로 사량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은 깨침을 따르는 지혜다. 다시 말해서 경험을 통해서 얻는 지혜다. 이 소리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머리로만 아 이렇겠지 저렇겠지 해가지고는 아, 알 수가 없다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어, 과일을 망고를 안 먹어본 사람이 있어요. 한 번도. 그런 사람에게 망고 맛을 설명해 주려면 그거 어떻게 <laughs> 설명해 줘야 돼요? 망고는 말이야 약간 달콤하기도 하고 좀 거기 뭐 좀 물기도 많고 뭐 어떻게 이런 식으로 설명해 주는데 결코 그 망고 맛을 그대로 전해 줄 수는 없어요. 먹어봐야 맛을 안다 이거죠. 보살마살의 십지의 경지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실천, 실행을 해서 느껴봐야 그걸 알 수 있다. 이 소리입니다. 음. 그래서 이 우리가 지금 바라밀 수행을 많이 하잖아요. 아바타, 바라밀, 행불 이렇게 가는 길이에요. 말하자면 보살지는 바라밀 명상의 경지입니다. 도피안, 완전함, 충만함을 연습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 십지의 경지가 모든 사람에게 이미 다 갖춰져 있어요. 근데 그것을 하나씩 하나씩 맛보기로 체험해가는 과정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맛볼 수는 없어요. 자기가 원래 가지고 있는 거를 느껴가는 거죠, 하나씩. 그래서 우리가 이 이론으로 이렇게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천, 수행, 이게 중요해요. 물론 이제 대중들 속에서 대중들과 함께 수행을 해야 되지만 그것을 우리가 모여서 일단 함께 연습을 해야 돼요.
연습을 해야, 연습을 열심히 하고 나서 실전에 투입이 돼야 실전에서 기량을 발휘하는 거지. 연습도 안 하고 곧바로 실전에 들어가면 기량 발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이든 뭐 일주일에 한 번이든 모여가지고 행불 수행 실습을 하는 거예요. 행선, 주선, 좌선, 와선, 법문, 이렇게 연습을 해야 돼요. 연습도 안 하고 그냥 머릿속으로만 아 이렇겠지 저렇겠지, 이건 차원이 다릅니다. 한 달에 한 번이라도 행불 명상 수행 실습을 같이 해야 돼요. 행선은 음, 발바닥에 마음을 두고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주선은 머무른 상태에서 마하반야 바라밀 두 번씩 주거니 받거니 귓부리에 집중하면서, 좌선은 편안히 앉아서 숨을 깊이 들이쉬면서 아랫배가 일어날 때 마하반야, 아랫배가 들어갈 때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아랫배에 집중하는 거죠. 와선은 편안히 누워서 온몸에 힘을 빼고 코 밑에 마음을 갖다 둡니다. 그래서 숨을 들이쉴 때 마하반야, 내쉴 때 바라밀, 들이쉴 때 마하반야, 내쉴 때 바라밀. 이렇게 연습하는 거예요. 그 마음을 왜 그럼 발바닥에 뒀다가 귓부리에 뒀다가 아랫배에 뒀다가 코 밑에 뒀다가 왜 이렇게 하느냐? 마음의 실체가 없다는 것을 체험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마하반야 바라밀.